자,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또 성령의 능력이 여러분 삶 가운데 넘쳐나길 바랍니다. 자, 우리는 빛의 자녀들입니다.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어둠 속에 계속 거하지 말고 죄 속에 거하지 말고 또 하나님의 빛인 것처럼 우리도 빛 가운데로 행하면 그 빛 가운데 행함이 자유함을 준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안에 있는 또 성령의 능력, 이 빛을 따라 살아가며 또 자유케 되어지는 귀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가 묵상할 말씀 창세기 9장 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였음이니라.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째 먹지 말 것이니라. 내가 반드시 너희의 피 곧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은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가득하여 그 중에서 번성하라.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한 아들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내 언약을 너희와 너희 후손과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 곧 너희와 함께한 새와 가축과 땅의 모든 생물에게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온 모든 것 곧 땅의 모든 짐승에게니라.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내가 나와 땅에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세운 언약의 증거가 이것이라.
하나님은 약속하기를 좋아하십니다. 이제 언약 맺기를 좋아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과 약속을 하십니다. 하나님 뭔가를 해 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시고 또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이걸 가리켜서 이제 언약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말씀 보면 노아와 이제 언약을 맺으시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먼저 아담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 너희들이 다 먹을 수 있다. 또 생육하고 번성하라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죄 지은 다음에는 창세기 3장 15절 말씀처럼 여인의 후손을 너희에게 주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약속 이제 신약에 와서 예수님에게 이르러서 성취가 되어졌습니다. 홍수로 인하여서 전 세계를 심판하셨던 하나님, 노아의 가족들을 생존하게 하시고 이제 노아와 약속을 합니다. 이 노아의 약속도 아담의 약속과 비슷합니다. 생육하고 번성하라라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이제 동물을 너희들에게 음식으로 주겠다라고 얘기하고, 거기에 대한 징표로 이제 무지개를 보여주시면서 하나님께서 이 약속을 지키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먼저 이 동물을 음식으로 먹고 피를 존중해야 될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1절, 2절 말씀이죠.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였음이니라. 자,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십니다. 아담에게도 복을 주셨듯이 새로운 인류가 시작되는 노아에게도 복을 주시고, 그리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라고 얘기합니다. 이제 노아의 가족밖에 없으니까요. 온 땅에 또 하나님의 그 형상대로 만들어진 인간을 충만하게 채우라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모든 짐승들이 너희를 두려워하겠다, 무서워하겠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것이 이제 지금도 이제 동물들은 인간들을 이제 무서워하고 있습니다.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말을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힘이 셉니까?
그 말, 인간을 두려워합니다. 말이 보기에는 뒷발질로 한번 하면 인간들 그냥 다 쓰러지고 무너질 텐데 말이 그 힘을 가지고 있지만 인간을 두려워합니다. 마찬가지로 사자도 그렇고 맹수들도 우리 인간을 두려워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제 동물들을 음식으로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3절 4절 말씀. 모든 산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채 먹지 말지니라. 이제 아담에게는 이 그 동물이 아닌 과일과 채소들을 다 먹도록 했습니다. 근데 노아의 때부터는 이제 동물들을 먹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습니다. 그리고 전제는 피채 먹지 말라. 왜냐하면 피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말씀은 이제 함부로 동물들을 잡아서 먹지 말아라 라고 하는 의미도 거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인간들이 동물들을 이제 기르고 양육해야 될 그런 책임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동물들을 음식으로 주긴 했지만 동물의 생명도 보호해라. 특별히 사람의 생명도 보호하라는 얘기입니다. 6절 말씀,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사람의 피도 흘리지 말라라는 얘기입니다. 동물도 죽이면 그 생명의 근원인 피가 거기 있어서 피가 흘려지게 됩니다. 우리가 식용으로 먹기 위해서도 동물을 그렇게 많이 죽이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하물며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도 죽이지 말라, 피를 존중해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홍수 전에 하나님께서 인간을 멸하셨던 그 이유 중에 하나가 포악함이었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향하여 폭력을 행사하고 사람을 죽이고 피 흘리는 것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가져왔듯이 이제 인간과 인간 사이에도 생명을 존중하고 피 흘리지 말라라는 얘기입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 오늘도 우리가 실질적으로 사람을 죽이는 일은 없겠지만 말로나 행동으로나 이 사람을 또 무시하고 그 사람을 죽이는 일들, 그런 일들이 우리 가운데 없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무지개를 주십니다. 13절 말씀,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 것이다.
비가 온 다음에 하나님께서 무지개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언약의 징표로 주셨습니다. 무지개, 레인보우라고 하죠. 이걸 이제 활로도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홍수를 통해서 전쟁을 하듯이 인간들을 다 멸했습니다. 그 활처럼 이제 사람을 죽이고 멸했던 그것을 이제 그만하겠다. 그래서 하늘에 그 활을 이렇게 두었던 것처럼 이제 하나님께서 전쟁을 끝나셨다라고 하는 표시입니다. 이제 인간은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 하나님께서 언약의 징표로 이 무지개를 주었습니다. 그래서 무지개를 바라볼 때마다 하나님께서 다시는 물로 인간을 심판하지 않을 것을 우리가 확신합니다. 신약시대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가 우리 언약의 징표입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는 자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를 믿는 자마다 죄 용서함을 받고 구원함을 얻고 생명을 얻는 것, 그것이 바로 구원의 징표가 되어집니다. 자, 오늘도 좀 우리에게 주신 이 언약, 예수님의 십자가 좀 바라보시면서 십자가의 은혜, 십자가가 준 놀라운 축복을 좀 누리면서 사시는 귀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를 찬송 202장 찬송, 하나님 아버지 주신 책은 귀하고 중하신 말씀일세. 자, 202장 찬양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신 책은 귀하고 중하신 말씀일세. 기쁘고 반가운 말씀 중에 날 사랑한단 말 참 좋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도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구속의 은혜를 저버리고 어긋난 딴 길로 가다가도 예수의 사랑만 생각하면 곧 다시 예수께 돌아오리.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아멘. 자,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그 언약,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놀라운 언약의 말씀들을 또 기억하게 도와주시옵시고, 특별히 십자가를 통하여 보여주신 그 놀라운 언약들을 오늘도 기억하며 십자가의 은혜로 살아가는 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과 기름 부으심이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늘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나의 믿음 주께 있네. 십자가 능력이 내 영광 되었네. 주께서 우리를 승리케 하셨네. 나의 능력, 나의 소망 주께 있네. 나의 믿음, 나의 믿음 주께 있네. 십자가 능력이 내 영광 되었네. 주께서 우리를 승리케 하셨네. 나의 능력, 나의 소망, 나의 소망 주께 있네. 나의 믿음, 나의 믿음 주께 있네, 있네. 십자가, 십자가 능력이 내 영광 되었네. 주께서 우리를 승리케 하셨네. 나의 능력, 나의 소망 주께 있네. 아멘. 우리 소리 높여서 오직 예수, 오직 예수, 나의 믿음, 나의 믿음 십자가, 십자가 능력 속에 빛나는 영광, 내 모든 승리로 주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나의 능력, 나의 소망 주께 있네. 오직 예수, 오직 예수, 나의 믿음 십자가 주의 선포합니다. 내 모든 승리를 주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영광을 나의 능력 나의 소망 주께 있네. 아멘.